포산고 이 학년 학생 여러분, 이 반 학생들과 사 반 학생들은 이미 수업을 한 차례 했고요. 일 반, 삼 반 학생들은 네, 처음 만나는 거네요. 다음번에는 얼굴을 마주하고 수업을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은 지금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을 이야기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카페에 들어가서요. 어, 사 다시 일 번 인문 분야의 글 읽기 이 배너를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서요. 나는 누구인가 백삼에서 백십일이라고 되어 있는 곳, 여기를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여러분들은요, 지금 가지고 있는 책이 여기까지 왔으면요, 여러분들은 문학이 아니라 독서책을 가지고 있어야 해요. 독서책이 있었으면 좋겠고요. 혹시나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제가 여기에 지금은 올려놓지 않았지만 이 화면에 제가 첨부 파일로 우리가 지금 공부하고 있는 파일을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인쇄를 해도 좋고요. 아니면은 스마트 기기 화면에 써도 좋습니다. 그러나 최종적으로는요, 교과서에 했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그게 나중에 혹시나 확인을 할 일이 있을 때 확인받기가 쉬울 테니까요. 네, 여러분들이 지금 해야 될 일은 간단합니다. 이번 시간에 할 일은 굉장히 간단하고요. 백삼 쪽에서 백칠 쪽을 여러분들의 힘으로 읽습니다. 그리고 일 번부터 십삼 번까지의 내용을 찾습니다. 우리가 늘 그랬던 것처럼 그 일 번 칸트의 질문 인용 인간은 무엇인가라는 부분을 이렇게 테두리를 치고 일 번 그리고 이 번의 내용을 찾아서 이 번 이런 식으로 차례차례로 십삼 번의 내용까지 표시를 합니다. 이게 이번 시간에 할 첫 번째 일이고요. 이게 첫 번째 일이고 마지막 여기까지 다 한 사람들은요, 학습활동입니다. 백팔 쪽에서 백십일 쪽까지인데요. 요 화면은요, 밖에 나가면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에 가서 백팔 쪽에서 백십일 쪽까지 학습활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백팔 쪽에서 백십일 쪽까지 학습활동을 해당 화면에, 해당 책에다가 적으면 되겠습니다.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아까 전에 거기에 역시 파일로 탑재를 해두겠습니다. 네, 온라인으로 할 수 있는 거는 활동은 참 제약, 제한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여러분들의 설명은 나중에 이어서 하도록 하고요. 일단은 여러분들은 여기까지 먼저 해주시길 바랍니다. 네, 이상으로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설명을 들었기 때문에 교과서 활동을 시작하시기 바랍니다.